하는 거지 국무회의록에다가 부서하는 거는 그건 아니죠.
아, 그건 전혀 아닙니다.
그건 지금 잘못 말씀하신 것 같아서.
네, 전혀 아닙니다.
전문 증거들이 예를 들면 검찰이면 검찰, 또 뭐, 뭐, 군검찰이면 군검찰, 공수처면 공수처, 뭐 경찰이면 경찰, 이렇게 일관된 한 기관이 조사한 것이 아니고 어, 여러 기관들이 그냥 달려들어서 중구난방으로 조사를 하고 또 국회에서 한 청문 기록까지 막 혼재돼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조서들끼리도 서로 막 상충되는 것들이 많고 또 지난번에 홍장원이나 뭐 다른 관계자들 우리가 여기서 직접 심판정에서 증인신문을 해봤습니다마는 그들의 그 조서에 기재되어 있는 내용하고 우리가 실제로 여기서 증언을 들은 거하고 너무나 거리가 많이 벌어진 것을 많은 사람들이 아마 느꼈을 것으로 생각하고 재판관님들께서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실까 싶은데요. 뭐 증거 능력에 대한 판단은 그 재판관님들께서 하시더라도 이거를 만연히 그냥 증거로 채택해서 사실 인정에 반영한다는 거는 이 근본 구조가 이게 뭐 검찰 수사다 뭐 이렇게 딱 어느 한 기관이 체계적으로 수사를 했으면은 모르겠는데 이게 서로도 맞지 않고 하기 때문에 그런 점을 잘 좀 살펴주십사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네.
그럼 이 사건 비상계엄 선포 관련 국무회의 때 부서가 없었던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?
어, 제가 알기로는 부서의 시점에 대해서는 특별한 규정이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아, 이번 비상계엄과 같은 아주 특수하고 급박한 상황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부서가 사후적으로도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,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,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비상계엄이 선포됐던 시간이 워낙 짧고 그 이후에 내란이다 뭐다 각종 혼란스러운 상황이 이어졌기 때문에 에, 소관 부처에서도 어, 부서를 한다는 것을 놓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.
네.
그 부서라는 거는 계엄 선포 같은 대통령의 그 저 법적 행위에 대해서 하는 거지 국무회의록에다가 부서하는 거는 그건 아니죠.
아, 그건 전혀 아닙니다.
그건 지금 잘못 말씀하신 것 같아서.
네, 전혀 아닙니다.
아니, 그러니까 국무회의록에 부서하는 거는 아니잖아요.
아니, 그러니까요. 아닙니다. 네.
그러니까 계엄 선포면은 국방장관, 관계장관과 총리, 대통령이 하는데 그런 거는 사후에도 할 수 있는 문제고 그, 그 말씀이시죠?
네네. 그런 취지로 드린 말씀인데 약간 좀 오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잘못
국무회의 자체에 대해서는 부서가 없고요. 대통령의 행위에 대해서 부서를 하는 겁니다. 국무회의 심의를 거친.
이재명 대표 방탄특검법에 대해서 뭐 디테일한 건 모르신다고 하셨는데 김성태 대북송금 특검법, 쌍방울 대북송금 특검법, 화천대유 오십억 클럽 특검법 이런 것들 들어보셨고 이게 이재명 대표와 관련된 건 알고 계셨죠?
네. 네, 그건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마 대통령께서 그런 점 말씀하신 거 아닌가 싶습니다.
네. 네.
재판장님, 한 남은 시간 한 일 분 오십 초만 한번 물어도 되겠습니까?
그거는 대리인한테 좀 전달해서 대리인이 좀 물었으면 좋겠습니다.
예.
예, 저 전달해 주시죠. 네. 피청구인 본인 의견 진술하시겠습니까?
간단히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행안부 장관의 그 이상민 전 장관의 증언을 이렇게 들어보면은 조사를 받는 과정에서 계엄 이코르 내란이라고 하는 프레임으로 자꾸 물으니까 아마 저 일부 국무위원들이 그런 식으로 답변을 한 것 같은데, 도대체 국무위원이 대통령실에 그러면 뭐 간담회 하러 오거나 뭐 놀러 왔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그런 점을, 그래서 제가 아까 전문 증거를 저 증거로 채택하는 문제는 헌재에서 결정할 문제라고 하더라도 그것을 얼마나 믿을 것이냐의 문제는 종합적으로 판단해 주십사 하고 이제 말씀을 드린 겁니다. 그리고 이제 그 국무회의록의 그 작성과 관련돼서는 육 일 날, 십이월 육 일 날 행안부에서 그 국무회의록을 작성할 테니까 관련 서류를 보내달라 해서 대통령 비서실에서 십 일 날 다 보내줍니다. 그리고 그 문서 작성 책임과 권한은 행안부고요. 그리고 아까 그 부서 문제도 아, 대통령의 국법상 행위, 비상계엄 선포라는 국법상 행위에 대해서는 아, 부서는 국방장관과 총리와 아, 대통령인데, 사실 우리 그 저 부속실의 그 실장이 일단은 만들어 놓고 서명을 받았습니다. 그러나 총리께서 아, 이거는 작성 권한과 책임이 국방부에 있으니 국방부에서 결재 올라오는 게 맞다라고 했는데 국방부에서 아직 안 올린 것이고요. 그리고 반드시 사전에 해야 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보안을 요하는 이런 그 국법상 행위에 대해서 사전에 요한다면 문서 기한자인 실무자가 이 내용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사후에 전자결재로 할 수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아까 그 저 우리 소추인 측에서 그 뭐 비상계엄의 위헌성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면서 아, 대통령이 뭐 정치인으로서 이 야당과 대화와 타협을 해야 되는데 대통령이 그런 거를 방기하면서 결국 이 사태를 만들어 놓고 이걸 계엄으로 해결하려고 한 거라 이게 위헌성이 아주 농후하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 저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 제가 취임하기 전부터도 민주당과 야권에서는 선제 탄핵을 주장하면서 제가 이 계엄을 선포하기 전까지 무려 백칠십팔 회를 퇴진과 탄핵 요구를 했고요. 제가 국회에 예산안 기조연설을 하러 가면 아무리 미워도 그래도 얘기 듣고 박수 한번 쳐주는 것이 대화와 타협의 기본인데, 제가 저 취임하고 갔더니 아예 로텐더홀에서 대통령 퇴진 이 시위를 하면서 의사당에 들어오지도 않아서 여당 의원만 놓고 반쪽짜리 제가 예산안 기조연설을 했고요. 그 다음번에는 이제 들어는 왔습니다. 언론에서 비판하니까. 근데 전부 고개를 돌리고 있고 제가 끝나고 악수를 하니까 전부 거부하면서 그 문 쪽에 있는 일부만, 앞면에 있는 일부만 하고 저에게 심지어는 빨리 사퇴하세요. 이런 의원들도 많았습니다. 그러니 이 도대체 제가 대통령으로서 야당이 아무리 저를 공격하더라도 왜 대화와 타협을 안 하겠습니다. 안 하겠습니까? 의석수도 백 석 조금 넘는 의석을 가지고 어떻게든 야당을 설득해서 뭐를 해보려고 한 건데, 이 문명 국가에서 도대체 현대사에서 볼 수 없는 이런 줄탄핵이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대단히 악의적인 거고, 이거는 대화 타협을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이 정권을 파괴시키는 것이 우리의 목표라고 하는 것을 명확히 보여주는 겁니다. 아까도 뭐 영 점 몇 프로의 그 저 예산 삭감이 영 점 몇 프로에 불과하다고 했는데요. 뭐 미국에서는 뭐 몇조 달러짜리 가지고 예산이 저 셧다운 되면서 뭐 대통령이나 국회의원이나 월급도 못 받는 사태가 벌어지지만 금방 타협을 합니다. 근데 도대체 우리 현대, 저 우리 헌정사상 핵심 아킬레스건 예산을 일방 삭감한 상태로 예산안을 일방 통과시킨 거는 지난 십이월이 유일했습니다. 그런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고, 하여튼 이 무슨 뭐 대통령이 대화와 타협을 거부하고 불통의 일방통행을 하면서 이루어졌다는 것이 바로 민주당의 계속된 프레임이었습니다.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, 저도 미국 국빈 방문 갈 때도 민주당 의원들도 같이 가자고도 얘기하고, 또 김진표 저 국회의장 계실 때도 여야 의장단, 국회 사무총장 다 여러 번 초청해서 만찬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얘기도 많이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주장은 정말 본인들에게 스스로 한번 되짚어 봐야 될 문제를 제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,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말씀을 올립니다. 네, 이상입니다.
네. 예, 증인 수고하셨습니다. 예, 돌아가십시오. 네, 오전 재판은 이걸로 마치고.
오후 일정 관련해서 삼십 초만 조금.